왜요?
응? 어때요?
어떤가요?
와서 하니까.
아직 정신없죠? 이제 본샵이어서.
어? 비 오는데?
네.
우산은?
당연히 안 갖고 왔죠.
혹시 하트 그려진 우산이라도 <laughs> 괜찮아요?
왜요?
저 누구랑 같이 살아요 지금?
승민이 형이랑 건이 형.
응. 아, 재밌겠네.
재밌진 않고 그냥 사는 게 다 똑같죠 뭐.
무슨 애 어른 이런 느낌?
전혀 아닌데.
잠깐만요.
내가 할게.
한 바퀴 뛰고 올게요.
하지 마요. 자, 이제 시작이다. 줘요 빨리. 아, 근데 진짜 나만 힘들다.
아직 두 바퀴 남았습니다.
아, 세 바퀴.
아, 아니다, 아니다. 세 바퀴 남았구나.
야, 찰리 이렇게 많이 뛰냐 물어봐.
So shorter, like sprints, but like 10 reps.
네, 짧은 거 좋은 거지. 긴 거 안 좋아하는 거, 안 뛴다는 거 아니야.
짧은 걸로 10번.
그래. 그치? 힘들지? 힘들지 물어봐. Full time? 아니, left leg finish. 야, 힘들다, 힘들다. 세 번만 뛰자.
찰리가 하나 줄이자면 줄이겠습니다.
Whatever you guys want to do, I'm just
아, 힘들어. We tired. Old guys.
오케이, 오케이.
되게 할아버지 지팡이 같기도 하고 좀.
네, 모르는 후배들이 계속 뭐냐 물어보길래 너 이거 하면 안 돼.
네.
이거 하면 바로 사.
<laughs> 아,
아, 그럼 안 해야겠다 그러고 가던데요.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시원하죠?
네. 그냥 괜찮아.
자기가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 진짜 확실히 풀리거든요. 특히 볼 던질 때 잘 뭉치니까 풀고 하면 확실히 나아요. 이게.
근데 시원해요. 네, 좀 중독성이 있는 것 같네요.
네, 이거 하면 좋아요.
오, 이게 얼마 해요?
좀 저 아직까지 미스테리인데 영양사님 나이가
윤구 오빠 어떻게 인터뷰 잘하세요. 화이팅!
36부터 25까지라고 지금 돼 있는데 진실 좀 알려주세요 빨리.
화이팅입니다. 응원할게요. 그냥 미연이라 부르면 돼요.
아, 미연 언니가요.
어?
<laughs>
누구는 25살이라 그러고
네.
25살 맞아요.
누구는 35살이라 그러고.
호랑이띠.
야, 원타가 영양사님 몇 살이야?
35.
이거든? 아니에요.
맞아요.
진짜 아니야.
35 맞잖아요.
아니.
맨날 맨날 비공개하니까 맨날 거짓말 많이 치니까요. 지역은 뭐 무조건 부산 토박이면서 막 서울 사람이라고 거짓말 치고. 근데 제가 제 기억으로는 저보다 6살 아니면 7살 많아요.
어?
35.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태호 형 몇 살처럼 보이는데요? 야, 솔직히 막 36, 7처럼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 말씀하시고 싶은 거죠?
전부 다 아니에요. 맞죠?
네가 발리네.
형보다 어린 선수인데요?
선수라고?
부산 158 이동원.
아, 걔야.
이렇게.